모래시계가 뒤집혔다. 유리병 속에서 천천히 떨어지는 모래알처럼 그들의 운명도 조용히 흘러내리고 있었다. 태수는 거리의 소음 속에서 자랐다. 주먹으로 세상을 배웠고 정의란 단어는 피와 눈물로 새겨졌다. 그가 처음으로 분노를 느낀 날, 친구는 시위 도중 경찰의 곤봉에 쓰러졌다. 그날 이후 태수는 결심했다. 세상이 날 버렸다면 나도 세상을 버리겠다. 혜린은 고요한 저택에서 자랐다. 부유했지만 외로웠고 권력의 그림자 속에서 진실을 갈망했다. 아버지의 서재에서 우연히 본 문서 한 장이 그녀의 세계를 뒤흔들었다. 그녀는 알았다. 자신이 사랑했던 모든 것이 거짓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우석은 법을 믿었다. 그는 정의를 위해 싸웠고 타협하지 않았다. 하지만 태수와 혜린을 만나면서 그의 신념은 흔들리기 시작했다. 법이 모든 걸 해결하지 못한다면 나는 무엇을 믿어야 하지? 세 사람은 서로를 향해 걸어갔다. 사랑했고 배신했고 다시 손을 잡았다. 하지만 시간은 그들을 기다려주지 않았다. 모래시계는 다시 뒤집혔다. 그들의 선택은 다시 시작된 시간 속에서 새로운 흔적을 남겼다.